네, 중국 갑조리그 오늘은 14라운드입니다. 박정환 구단이 한국의 설현준 선수랑 만나게 되었는데요. 현재 10연승 중입니다. 그래서 전승 중이라서 오늘 이기면 11연승에 성공을 하는 그런 대국이 되겠습니다. 자, 돌을 가려서 박정환 구단이 흑, 설현준 선수가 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갈라치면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고요. 자, 여기 둔 수가 아주 재밌습니다. 여기 뒀을 때 백이 넘어가면 젖히고 이렇게 막아서 이 한 점을 활용해서 이 하변 쪽의 모양을 키우겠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설현준 선수도 흑의 의도가 이제 너무 명확하니까 반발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수가 아주 재밌는 수인데요. 백을 갈라서 싸우겠다는 뜻이에요. 젖히면 이렇게 젖혀서 싸우고, 여기 두면 치받아서 끊었을 때 백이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강력하게 백돌을 나눠서 네, 싸움을 걸어간 상황입니다. 다 밀어가고 여기까지 이제 팽팽해요. 서로. 백도 타개 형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네, 만만치 않습니다. 달아놨고요. 붙였고 네, 반발한 수가 좋아서 젖히는 수가 이 끊는 수 때문에 네, 흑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연결하고 뛰는 것까지 서로 딱 만만치 않은 국면. 그래서 밀어가고 안정을 좀 시켜놨고요. 이제 여기를 두면서 네, 사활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끊어가면서 이제 여기를 공격하는 것을 좀 승부를 걸어갔어요. 백도 이제 이쪽이 관통당하면 나쁘기 때문에 막아서 버텼고요. 네, 이렇게 흑이 잡으러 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흑도 못 살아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먹여치고 붙이는 수가 좋아가지고 지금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도 사활을 걱정해야 됩니다. 여기 둔 수가 네, 좋은 수였고요. 잡으러 갔을 때 모양상은 흑이 못 살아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제 잡으러 가면 이 교환이 좋은 이유가 이 패를 걸었을 때 여기 패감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네, 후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어지면 흑은 못 살아있지만 이 패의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지금 백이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 패를 때렸고 끼어서 네, 때렸을 때 백의 입장에서도 잇고 싶지만 잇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로 받았고요. 패를 걸어갔죠. 못 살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패감을 씁니다. 여기서 때리고 이쪽을 단수쳤을 때 설현준 선수가 여기를 때렸거든요. 근데 이어서 두는 게 더 좋았어요. 왜냐면 있는 게 확실한 패감이 아니기 때문에 이어서 두는 게 더 좋았습니다. 때렸을 때 끊는 패감이 있어서요. 그래서 실전에는 때려가지고 네, 흑이 패감이 하나가 더 있죠.
그래서 때리고 여기서 이제 설현준 선수의 좀 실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를 때렸을 때 솔직하게 여기를 팻감을 쓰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해소를 하게 되면 넘어가면 연결하긴 했지만 이쪽 부분이 백이 두터워졌고 백이 넘어가면서 이쪽과 연결이 되면서 오히려 흑만 공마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가 백이 나쁘지 않았고요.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제 백이 팻감을 썼을 때 네, 이곳을 차단한다면 때렸을 때 네, 여기 팻감을 쓰더라도 네, 뭐 좀 변화가 달라지고 지금 팻감을 아예 못 써요. 왜냐면 때리면서 두기 때문에 뭐 역으로 막 이런 데를 쓸 수도 있어서 오히려 이쪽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뭐 이런 데를 둔다던가 해서 오히려 이 패를 좀 가볍게 만들고 둘 수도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솔직하게 패를 쓰는 게 더 좋았다고 하고요. 이 패가 좋지 않은 이유는 이 팻감이 패의 무게가 좀 달라졌어요. 이 때리는 팻감이. 그래서 딱 이 패를 쓰고 나니까 이제 팻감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는데 때리고 나니까 흑이 관통하면서 패를 해소하게 되니까 이때부터 흑이 좀 풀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꿔치기가 일어났는데요. 흑도 나쁘지 않은 변화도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고 나서 여기까지 이제 생각보다는 큰 차이가 아니라서 여기서 이제 백이 잘 뒀으면 만만치 않은 국면이었는데요. 여기서 설현준 선수가 이 붙인 수가 너무 대학수라서 이 바둑이 이 붙인 수로 인해 거의 확실히 나빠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미는 수가 좋았다고 하고요. 만약에 늘면 여기를 굳이 붙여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나가는 게 훨씬 좋았고 젖히면 뛰어서 네, 자연스럽게 그냥 타개를 하면 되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만히 밀어가는 게 훨씬 좋았던 거예요. 네, 붙여주니까 늘어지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흑이 두터워지고 나니까 이 수가 지금 대각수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나갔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양쪽을 가르고 나가니까 여기도 얇고 이쪽도 얇다 보니까 흐름 자체가 완전히 흑에게 넘어갔어요. 그래서 실전에는 밀어갔는데 뛰었을 때 이때라도 사실 바둑이 나쁘지만 그래도 여기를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버텼어야 했는데 어차피 흑이 이제 이쪽을 계속 공격하면 백이 좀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뒀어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설현준 선수가 너무 바둑이 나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쪽을 생각을 한 거죠. 이쪽을 먼저 응수타진 해야겠다. 근데 여기가 선수가 거의 아니었어요. 젖혀놓고 이렇게 두니까 막상 이쪽을 이제 살리려고 하니 여기가 끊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쪽을 두자니 양쪽이 맞보기다 보니까 이쪽을 받았는데 손 빼고 여기 둔 수가 이 바둑이 정말 완벽한 승착이었습니다. 이쪽을 지금 공격을 하자니 공격이 전혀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빠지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막으면 이 끊어서 잡으려고 해도 이 붙이는 수가 있어가지고 원래는 잡아야 하잖아요. 근데 젖히면 귀가 잡혀요. 그러니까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관통할 수가 없으니까 이어야 되는데 이제는 호구가 아니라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귀를 살았을 때 넘어가면 여기 한 집 내는 것과 여기 넘어가는 게 맛보기가 되니까 흑을 도저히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젖히는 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둘 수가 있는 거예요. 못 잡으니까. 그래서 갑자기 설현준 선수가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막아간 수가 무리수가 되면서 바둑이 거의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잡았는데 딱 맞게 되니까 흑이 거의 살아있어요. 그래서 막힌 만큼 그냥 망한 거죠. 그리고 살아두니까 붙이는 수와 여기 젖히는 수가 맛보기로 흑이 완벽하게 살아있고 이쪽만 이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여기를 밀고 겨우 쌈지 뜨고 살았지만 여기가 다 선수가 되니까 여기가 이제 집이 대궐이 나게 됩니다. 바둑이 사실 그냥 끝나버렸고요. 실전에 뭐 여기를 교환을 하고 막고 여기를 이제 끊어서 아예 끝나버렸는데 그냥 사실 늘어도 바둑이 많이 끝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이 바둑은 솔직히 설현준 선수가 이 부분에서 거의 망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두다가 네, 설현준 선수가 결국은 안 되는 그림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결국 이 바둑은 이 하변 쪽에서 좀 어려운 변화도였다가 결국은 중앙 쪽에서 설현준 선수가 행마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결국 흐름이 여기서 끝난 바둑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바둑을 박정환 선수가 이기면서 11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